어, 그래서 저의 결론은 뭐냐면 사람이 하나님을 전부 다 이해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음. 근데 저처럼 원망이 생기거나 오해를 갖게 될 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죠. 어떤 생각을 하냐면, 왜 하나님은 저 사람이 저렇게 고통받는 걸 가만히 냅두시지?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누군가가 죽고 있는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고통스럽게 죽는 걸 가만히 냅두시지? 라고 궁금해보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지 않을 수 있도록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음. 만약에 내가 그런 상황이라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해달라고. 만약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요. 믿지 않는다면 지금 이, 이 상황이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는 게 중요하겠죠. 난 좋아질 거야. 나는 꼭 성공할 거고, 난 부자가 될 거고, 난 돈을 많이 벌 거고, 많은 사람들을 도울 거고 등등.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상황이 왔으면 일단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태도가 중요하고요. 안 좋은 생각보다 좋은 생각 쪽으로 가는 게 중요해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든 믿지 않든 하나님은 있다는 거고요. 그 사랑은 여러분들이 믿으시는 분이든 믿지 않는 분이든 그 사랑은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기 직전까지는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할 자유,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을 자유. 그것까지를 다 생각을 하신 거죠. 음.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의 어, 그분의 사랑이 크지 않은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음. 어, 그래서 저는 지금은 하나님을 오해하는 쪽이 아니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쪽으로 어, 다시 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진 분들이 계셨더라면 어, 사람이 하나님을 전부 다 이해할 수 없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을 때가 많을 거예요. 하지만 내가 이걸 바꿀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일단 상황을 먼저 인정하고 인정하고 어떻게 하면은 지금 상황을 바꿀 수는 없지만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를 찾아보는 것도 중요하겠죠. 정말 바꾸고 싶다면. 음.
그런 식으로 한번 좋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그러면 아마 어, 원망하는 삶보다 감사하는 삶이 어, 삶으로 바뀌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 모두 모두 음, 어, 매일 행복할 수는 없겠지만 어, 어, 매일 원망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도 살면서 자주 많이 행복하고 즐겁고 어, 감사하면서 어, 사셨으면 좋겠습니다.